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지난번 제 설교에서 죽음 앞에서 부활을 가르치시는 예수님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들으셨을 때 예수님은 곧장 가시지 않으셨습니다. 나사로가 죽고 나서야 비로소 찾아가신 예수님의 의도를 보았습니다. 죽음 앞에서 가르치실 수 있는 유일한 메시지, 또 죽음 앞에서 가르치시고자 했던 메시지, 그것이 부활이었습니다. 바닥을 칠 때 부활은 시작됩니다. 우리 삶의 죽음 같은 절망, 그리고 죽음의 순간들, 예수님은 이때 부활을 가르치십니다. 어, 오늘은 이 죽음의 현장에서 두 자매에게 부활을 가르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두 자매, 두 가지 믿음의 방식. 두 자매는 참 다른 믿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 먼저 마르다입니다. 마르다는 행동 중심의 믿음을 보여줍니다. 마리아와 마르다의 믿음의 모습이, 믿음의 양상이 참 다르게 나타나는 아주 좋은 장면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그들의 집에 방문하시는 장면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마리아와 마르다의 집에 방문하셨을 때 삼십구 절 사십 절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구 절 사십 절 말씀입니다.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예수께서 그들의 집을 방문하셨고 마르다는 예수님의 접대에 분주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예수님께 말씀 듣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어, 그들의 다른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사로의 죽음으로 예수님은 그들의 집에 방문하셨을 때 예수님을 맞이하고자 먼저 마을 어귀까지 나와 영접하는 이도 마르다였습니다. 마르다는 그리고 예수님께 말합니다. 그녀의 고백에서 그녀의 현실적이고 실용적이며 상황을 있는 그대로 말하는 그녀의 성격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읽었지만 다시 한번 띄워주시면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마르다는 있는 그대로 현실을, 그리고 예수님이 계셨더라면 오빠가 죽지 아니할 것과 그러나 또한 예수님께서 지금도 무엇이든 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믿음을 말합니다. 그러나 그녀의 믿음은 부활까지 상상할 수도 없었을 뿐더러 이어지지 않는다는 건 이후 예수님의 가르침에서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 무덤 앞에 서셨습니다. 돌을 옮기라고 하셨습니다. 이때 마르다의 반응도 그녀의 성격을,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에 그녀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제가 생각할 때 마르다는 분명히 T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마리아는 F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믿음이 있지만 여전히 이성적인 의심도 공존하고 현실적이고 행동적인 그녀의 적극적인 모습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누가 좋다 나쁘다는 절대 말할 수 없습니다. 모두가 교회에 필요하고 모두가 교회에 있는 모습들입니다. 그러나 분명 다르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마르다에게는 마르다식으로 어, 부활에 대해 설명해 줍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한 번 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성경을 볼 때마다 느끼는 것이지만 예수님은 사람에 맞게, 상황에 맞게 참 잘 가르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정말 배우고 싶고 닮고 싶은 모습입니다. 마르다에게, 현실적으로 또 이성적으로 접근하는 마르다에게 예수님은 마르다가 이해하지 못해도 당신이 부활이신 것과 생명이신 것을 차근차근 설명해 주십니다. 이후 또 한 명의 여인이 나타납니다. 마리아입니다. 마리아는 감정 중심의 믿음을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집에 당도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그녀는 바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오빠의 죽음을 깊이 애도하며 집에 머무릅니다. 또한 누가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 그녀의 집에 당도하셨을 때 마리아는 대접보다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 말씀에 집중했습니다. 그녀는 본질에 훨씬 더 집중하는 모습인가 봅니다. 오빠의 죽음에서도 예수님이, 사랑하는 예수님이 오셨지만 슬픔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눈물로 호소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이 절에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녀는 예수님께 토, 토로하지만, 오빠의 죽음을 이야기하지만 많은 설명에서 그녀의 토로는 감정적인 호소가 더 짙게 배어 있다고 설명해 줍니다.
마리아가 감정적인 눈물로 예수님 앞에 오빠의 죽음을 고할 때 예수님도 마리아에게 마리아식으로 표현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에 그녀의 말에 예수님도 함께 울어주십니다. 예수님의 감정적 공감과 인간적 사랑이 드러나는 장면입니다. 마리아에게는 마리아식으로 응답해 주시는 모습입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참 다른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둘 다 분명 교회에 꼭 필요한 모습이요, 교회에 존재하는 모습입니다. 마르다의 실용적 믿음도 마리아의 내면적 감정의 신앙의 모습도 꼭 필요한 모습이고 누가 맞다 그르다 할 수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두 자매 모두 부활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부활을 배워야 할 사람들의 부류에 속한 것이요, 예수님께서 그녀들에게도 부활을 가르치시고자 이곳에 방문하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부활의 실제.
부활은 가르침이 아니라 경험입니다. 부활은 가르침이 아니라 직접 경험해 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부활을 말로만 설명하지 않으십니다. 직접 무덤 앞으로 가십니다. 그리고 십일 장 삼십구 절에 돌을 옮기라고 명령하십니다. 인간적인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그녀, 그들은 어리둥절했을 것입니다. 앞서 봤듯이 마르다는 현실적으로 반응합니다. 주여, 사흘이나 지나 냄새가 나나이다. 썩었습니다. 이미 죽어 모든 육체가 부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그 순간에 그곳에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인간적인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돌을 옮겨라. 유대의 부유한 자들의 무덤은 큰 돌 무덤, 돌, 동굴 같은 곳에 돌로 막아 그곳에 시신을 안치합니다. 어, 그들의 반응에 순종을 요구하시며 돌을 옮기라 하신 후에 예수님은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렇게 설명하십니다. 부활은 머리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순종할 때 경험하는 것이요, 경험할 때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생명을 위해 기도하십니다. 예수님은 마리, 마르다와 마리아의 앞에서, 그리고 따라온 제자들 앞에서, 울고 있는 유대, 유대인들 앞에서 기도하십니다. 생명을 위해 기도하십니다. 큰 소리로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기도하신 후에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에 예수님은 명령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리고 나사로는 살아서 나옵니다. 이 모든 장면에서 모든 사람이 부활이 일연이 아니라 실제의 사건으로 경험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때 이 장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제적 진짜 부활을 행하시기 이전 시간이고 이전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나사로는 결국 이후에 나이가 들어 성경은 말하지 않지만 분명히 죽었을 것입니다. 나사로의 부활은 일시적인 깨어남이요 죽음의 지연입니다. 그러나 나사로는 분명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부활을 설명하시기 위해, 알려주시기 위해 부활을 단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경험한 적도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 앞에서 부활을 먼저 가르치시기 위해 나사로의 부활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실제적 진짜 완전한 부활을 보았고 들었고 경험했습니다. 누구의 부활입니까? 누구의 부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말하고 증언하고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예수님은 이들에게 가르치시기 위해 경험하게 하셨지만 진짜 당신이 부활이 되어 보여주셨습니다. 확실하게 부활이 무엇인지. 예수님 지금 살아계십니까? 영으로 존재하십니까? 예수님은 육과 영으로 존재하십니까? 그냥 영으로만 존재하십니까? 일 번입니까? 이 번입니까? 친구들. <laughs> 박수 치니까 일 번 이러네. <laughs> 일 번입니까? 이 번입니까? 자, 일 번입니까? 이 번입니까? 아, 예수님의 부활은 실제적 부활이면 예수님 지금 육체와 영과 함께 하나님과 계십니까? 아니면 그냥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 곁에 계십니까? 예수님 십자가에서 부활하셨습니까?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 승천하셨습니까? 승천하신 하나님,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은 육과 영을 함께 입고 지금도 하나님 곁에 계시는 존재인 줄 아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완전한 부활이요, 지금도 육과 함께 재림 때까지 기다리시며 그 육체를 입고 영과 함께 존재하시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단지 그냥 영적인 존재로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부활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진정한 부활을 십자가에서 부활을, 무덤에서 부활을 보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우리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의 생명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우리의 인생이 죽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전하고 배우고 살아내는 멋진 생명의 삶으로 우리의 인생이 부활을 경험했습니다. 경험하셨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사실입니다. 현장에 목격자가 있습니다. 증인이 있습니다. 증거물이 있습니다. 역사적 정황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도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존재합니다. 부활은 사실이고 확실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이 부활을 경험해야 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우리도 부활을 경험해야 합니다. 부활이 무엇입니까? 따라합시다. 부활은 승리입니다. 부활은 죽음을 이기는 것입니다. 네, 우리 어른들은 가만히 계시고 우리 제자비전 모든 친구들, 부활은 승리입니다. 부활은 죽음을 이기는 것입니다. 아멘. 죽음이 무엇입니까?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여섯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죽음은 신비에 쌓인 미지의 세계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혼자서 죽음을 맞이해야 합니다. 세 번째, 우리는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과 헤어져야 합니다. 네 번째, 우리는 개인적인 소망과 꿈을 실현하지 못합니다. 다섯 번째, 죽음은 우리를, 우리의 전멸할 가능, 가능성을 제기할 것입니다. 또한 여섯 번째, 죽음은 피할 수 없습니다. 이런 이유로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나의 죽음보다 또한 더 두려운 것은 사랑하는 이들의 죽음입니다. 나의 죽음은 난, 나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지만 사랑하는 이들의 죽음은 그들의 떠난 빈자리를 우리가 고스란히 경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죽음의 위협과 사랑하는 이들의 죽음의 위협, 사랑하는 이들이 언제 죽을까? 혹시 떠나지는 않을까? 사랑하는 이들에 대한 죽음의 위협, 이것이 우리를 쫓아다니며 괴롭혀도 우리가 이것을 물리칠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는 죽음을 이긴, 죽음을 이기신 부활이 있기 때문입니다. 부활은 죽음에서의 승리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헛된 승리와는 다릅니다. 부활은 진정한 승리, 곧 죽음을 이기고 죄를 이기는 힘입니다. 영원한 승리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헛된 승리를 부활이라고 잘못 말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승리는 가짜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기원전 사 세기 지구상에서 가장 넓은 제국을 정복했습니다. 그는 끊임없는 정복을 통해서 아주 큰 땅을 얻었습니다. 그런, 그렇지만 삼십삼 세의 젊은 나이에 병으로 죽고 말았습니다. 알렉산더의 죽음은 제국의 모든 꿈과 야망이 무너지는 순간처럼 보였습니다. 그가 죽기 전에 자신의 제국을 지속적으로 확장시키고자 했습니다. 그런 그가 죽기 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무덤에 손을 넣고 나는 빈손으로 갔다.
철학자이기도 한 알렉산더 대왕은 자신의 죽음 앞에서 이렇게 말하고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고 가지 못한 채로 무덤 속으로 들어가야 했습니다. 죽음을 맞이하면서 자신의 물질적 성공이나 지배권이, 권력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걸 그는 깨달았습니다. 부활은 그것과 다른 승리입니다. 부활은 죽음과 죄를 이기는 진정한 승리입니다. 이 땅에서 죄된 육체를 가지고 죄된 세상에서 죄와 타협하지 않고 어떻게 승리할 수 있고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살 때 타락한 육체도 이끌어서 타락한 이 땅에서 죄와 타협하지 않고 예수 따라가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그것이 부활의 승리입니다. 예수님은 천국으로 이어지는 영원한 승리를 우리에게 얻게 하셨습니다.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행복한 승리를 우리에게 부활로 주셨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일시적인 헛된 승리는 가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영원한 승리로 죽음 넘어 재림하시는 예수님도 맞이할 수, 맞이할 수 있을 뿐더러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 함께 살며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땅에서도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죄와 타협하지 않고 타락한 육체와 타협하지 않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실 때 성령의 능력으로 타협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는 승리를 우리에게 보장해 줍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경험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이것을 경험해야 합니다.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경험케 해 주십니다. 믿고 경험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부활은 단지 예수님이 죽음에서 살아난 사건에 그치지 않습니다. 부활은 지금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매 순간에 적용되는 승리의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은 나사로를 살리셨고 우리의 삶에도 부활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계십니다. 부활을 경험하기를 원하십니까? 부활을 믿으십니까? 천국 가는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걸 믿는 우리가 이 땅에서도 매 순간 매 순간 부활의 승리를 경험할 수 있다는 걸 믿고 승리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사람이 해야만 하면 안 되는 말이 있습니다. 해도 안 되지. 내 이래봐도 안 됐지. 어제 넘어져도 오늘은 걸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넘어져도 내일은 걸어갈 수 있습니다. 내 안에 부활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오늘 넘어져도 내일은 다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어제 넘어져도 오늘 다시 걸어갈 수 있습니다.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스도가 나와 동행하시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주 웃긴 얘기 하나 할까요?
요거, 요것만 편집됩니까? 제가 한 이십여 년 전에 제 나이 이십 대에 십 년 동안 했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그 기도 제목은 제 몸무게가 오십 킬로그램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아이들과 제자 훈련할 때마다 말했습니다. 몸무게 오십 킬로그램 되도록 기도해줘. 몸무게 사십구, 아, 사십구 킬로그램였어요. 사십구 킬로그램 되도록 기도해줘. 사십구 킬로그램 되도록 기도해줘. 하고 아이들과 제자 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간식을 먹을 때 한 친구가 그랬습니다. 기도를 시키지 말던가 먹지를 말던가. 그러면서 열심히 먹으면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시간이 점점 지나고 나이가 들수록 나의 몸무게는 그때를 넘어 점점 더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생각이 나서 빙그레 웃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여 년이 지나서 그 기도가 응답되는 걸 보면서 혼자 빙그레 웃었습니다. 기도는 응답됩니다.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계신다면 어떤 것도. 이십 대 제 기도 제목 또 한 가지가 뭔지 아십니까? 스물한 살에 예수님 만나고 인생을 청산하려 들 때 모든 것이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진짜 다시 한번 새롭게 살고 싶었습니다. 이전에 살던 삶으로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정말 새롭게 한번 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죽기까지 결단한 것이 새벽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새벽 기도 마치고 안 자게 해주세요. 새벽 기도 마치고 안 자게 해주세요. 새벽에 일어나서 그대로 살아낼 수 있는 그 삶이 되게 해주세요. 그러나 그것이 너무 어려웠습니다. 새벽 기도 마치고 삼십 분에도 한 시간에도 자지 않으면 낮이 되면 구토가 일어나고 머리가 아프고 정말 힘들었습니다. 새벽 기도 마치고 새벽 기도 때, 때로는 몇십 분을 새벽 기도 마치고 안 자는 삶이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몇십 분을 기도하고 집으로 돌아가서 이불 덮으면서 새벽 기도 마치고 안 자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서른 살이 지나고 삼십 대가 들어섰을 때 신대원을 지나고 하나님은 삼십 대가 됐을 때 제게 본격적으로 그때부터 이루어주신 라이프 스타일이 새벽까지 또 마치고 무조건 자야 되고 안 자면 아프고 잘 수 안 자는 못 이끄는 것이 아니라 그때부터는 내가 조절할 수 있는 인생, 필요하면 자는 것이고 안 필요하면 안 자는 것이고 또한 스케줄 따라서 거뜬하게 살아낼 수 있는 그 삶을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만약 제가 지금 이 나이에 그걸 훈련하려 들었으면 됐을까요?
모든 영역에, 모든 영역에 나는 내 습관 하나, 먹을 것 하나, 내 모든 삶 하나, 나 자신조차 참 옛 습관을 끊기가 너무 많이 어렵습니다. 말투 하나 바꾸기 어렵고 눈빛 하나 바꾸기 어렵고 내 모든 습관 하나 바꾸기 너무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위해서 말씀대로 살고 싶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싶어서, 복음 위해서 승리하고 싶어서, 그분을 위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당신의 나라를 위해 주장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 주시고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포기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어떤 이유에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죽음 앞에서도 굴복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고백하면 우리 삶에서 죽음과 절망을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대한 대흥교회, 그리고 대한민국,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 부활을 믿고 경험하는 자가 되어 다른 사람을 살리고 오늘도 그들도 우리처럼 부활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이끌어줄 수 있는 영혼 사역자가 되기를 소원하고 오늘 그 모습으로 살아내기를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죽음 앞에 겸손하지만 죽음을 이기는 부활로 당당하게 걸어가는 우리 대흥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죽음 앞에서 겸손합시다. 죽음은 나의 주권이 아닙니다. 그러나 죽음을 이기시는 부활로 당당하게 오늘 하루 걸어가며 승리를 선포하며 반드시 승리를 주실 하나님과 함께 멋지게 승리의 포효를 올려드리는 사랑하는 대흥교회 모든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